안녕하세요. 모든 것을 수비드 하라 Sous Vide All Korea의 이병호입니다. 외국의 여러 사이트들을 보면 이미 수비드로 많은 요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수비드가 우리나라에는 아직 약간 낯선 요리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외국의 동영상들을 보면 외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그 재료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수비드 요리를 통해서 어떤 맛의 변화가 생기는지, 또 얼마나 좋아지는지, 또 질감의 차이는 있는지 한번 경험해보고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로는 스테이크의 왕이죠. ribeye 스테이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어, ribeye 스테이크를 수비드 방식으로 한번 조리를 해보고, 예, 그리고 수비드로 해서 searing을 한번 해보고, 어, 전통적인 방식으로 팬에 구워서 한번 맛을 비교를 해보고, 어, 확연한 맛의 차이가 있는지 질감의 변화는 있는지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수비드에 관련된 많은 동영상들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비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et's go! 오늘 첫 번째 수비드를 위해서 집 주변에 있는 엘마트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처음 수비드로 ribeye 스테이크를 하려고 했는데요. 척아이롤 스테이크를 저렴한 가격에 행사를 해서 사와봤습니다. 첫 수비드는 chuck eye roll이 되겠네요. 미국산 씨에이비 소고기인데요. 씨에이비는 Certified Angus Beef라고 해서 미국에서 생산되는 Black Angus 흑우를 말합니다. 씨에이비급은 Choice와 Prime 등급 중간 정도로 분류가 되고요. 보통 Top Choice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마블링도 적당하고 두께도 딱 적당해서 스테이크용으로 아주 적합하네요. 기대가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료 본연의 맛을 좋아하고요. 특히 소고기의 경우 소고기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을 좋아해서 시즈닝은 간단하게 소금과 후추로만 하겠습니다. 소금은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구운 소금을 사용하고요. 소금의 양은 보통 고기 무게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사용합니다. 외국에서는 약 일 퍼센트까지도 사용하는데요. 한국 입맛에는 좀 짜게 느껴질 정도라 저는 고기 무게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좋아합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소고기 두 덩어리에 팔백 그램 정도였는데요. 소금은 약 오 그램 정도 사용하면 되겠네요. 후추는 흑후추를 바로 갈아서 사용하고요. 소금 무게와 균등하게 넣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후추 맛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고기의 풍미를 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금의 절반 정도를 사용합니다. 뭐 외국 유명 레스토랑에서는 후추가 백삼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타기 때문에 요리를 마친 후에 뿌려 먹는 것을 권하기도 하는데요. 수비드는 물속에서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후추도 함께 시즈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소금과 후추를 잘 발라준 소고기를 수비드를 위해서 또 시즈닝을 위해서 진공 포장을 해줘야 되겠죠. 저는 냉장고에 두 시간을 놔뒀다가 수비드를 할 생각입니다. 수비드 물 온도를 처음에는 오십육 점 오 도로 세팅했는데 다시 오십오 점 오 도로 변경했고요. 시간은 한 시간 반 동안 조리를 할 생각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이죠. 자, 드디어 수비드가 끝났습니다. 결과가 어떨지 두근거리네요. 오, 네, 상당한데요? 오, 네, 엄청 부드럽습니다. 음, 냄새는 아주 그 구수한 소고기 냄새가 나고요. 어, 네, 그리고 간간한 소금향과 후추향이 아주 조화롭게 잘 되어 있네요. 만져봐서는 상당히 부드럽고요. 보시죠. 탱글탱글하니. 네, 상당히 부드럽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시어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 속의 온도가 오십칠 도 정도 되면은 미디움 정도가 되는데 불을 끄고 나서도 삼 도 정도 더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오십사 도 정도에 불을 꺼야 했었는데요. 잠시 한눈판 사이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두 가지 스테이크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두근거리는 순간이네요. 아, 배도 고프고요.
네, 오늘 수비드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쪽은 아까 보셨다시피 네, 그 팬에 구운 거고요. 이건 이제 수비드를 해서 시어링을 한 예, 등심입니다. 네, 한번 잘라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야, 이야, 벌써 칼이 들어가는데, 오, 이 느낌이 틀려요. 되게 부드러워요, 얘는. 음, 예, 촉촉함도 많이 살아있고요. 네, 얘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뭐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네, 듯한 텍스처를 갖고 있고 질감도 그렇네요. 네, 약간 바삭하게 겉면이 잘리면서 안에는 부드럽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와우. 네, 오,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 안까지 잘 익었고요. 육즙이, 이야, 육즙이, 육즙이, 야, 아주 좋습니다. 어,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데 벌써 부드러움이 느껴지고요. 네, 오늘 얘도 약간 medium well 정도로 됐는데, 네, 그래도 얘도 상당히 좋은 텍스처를 갖고 있고, 예, 약간 더 익은 것 같아요, 오늘은. 예, 수비드는 지금 한 거는 제가 딱 원하는 정도의 그 굽기로 나왔어요. 네, 상당히 좋고요. 잘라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대하는 바와 같이 네, 수비드 한 걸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와, 우와, 우와, 오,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우와, 잠시만요. <laughs> 이게, 야, 와, 이게 촉촉함이요. 남달라요. 지금 촉촉함이 너무 맛있고 육즙이 음 그리고 외국에서 하는 걸 보면 소금을 좀 많이 뿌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과하게 음, 이 후추를 뿌리는 경향이 있어서 그렇게 요리를 하면 한국인 입맛에 좀 짜다거나 음, 후, 후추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질감이 좀 들거든요. 근데 야, 이건 정말 야, 예술입니다. 제가 뭐 스테이크 좋아하고 여러 군데서 먹어봤는데 와, <laughs> 정말 야, 기대 이상인데요. 예, 그러면 우리가 흔히 먹던, 예, 제가 집에서 매번 해 먹던 이 방식으로 한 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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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맛있기는 해요. 맛있기는 한데, 음, 얘는 겉은 바삭하고 안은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예, 그런 느낌이고요. 음, 근데 그 수비드를 하는 거는 질감이 좀 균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씹어서부터 삼킬 때까지 또, 음, 이렇게 씹을 때 그 질감이 균일하게 왜 익었다는 느낌? 균일하게 잘 익었다라는 느낌. 그러면서 안은 이제 퍽퍽하지 않고, 음, 촉촉하면서 그 고기 향이 물씬 풍기고요. 그리고, 음, 수비드 한 거는 간이 이제 소금 간이 안에까지, 고기 안까지 충분히 배어든 느낌. 그리고, 음, 그 후추 향도 안까지 이렇게, 이렇게 배어든 느낌. 그래서 두 가지 맛이 잘 어울려지면서, 세 가지 맛이네요. 고기 향과, 음, 소금의 맛과 후추의 맛이 아주 잘 어울려서, 음, 처음부터 끝까지 삼킬 때까지 기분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많이 해먹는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도, 어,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음, 가운데 부위로 갈수록 이제 소고기의 짙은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편이고, 음, 그러니까 좀 약간 덜 익은 부분들 있죠. 요렇게 약간, 어, 덜 익은 부분에서는 그 생소고기의 맛이 약간 나요. 음. 음. 그리고, 음, 소금이 바깥쪽과 이렇게 소금과 후추가 바깥쪽에만 많이 묻어 있는 느낌이고, 음, 안으로 들어갈수록, 음, 그 느낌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조화롭게 어울렸다기보다는, 음, 그러니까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하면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얘는 이제 그렇게 좀 그 양념이 소금간과, 어, 후추가 약간 겉에서 약간 발려져 있는 듯한 느낌이고, 음, 깊이까지 파고들지 않은 느낌이고요. 뭐 물론 이 자체로도 상당히 좋은 스테이크예요. 근데 이 수비드를 한 이 스테이크는 지금 맛이, 야, 이건 정말 예술이거든요. 와, 이거 보세요. 어, 질감도 너무 좋고요. 네, 질감도 너무 좋고 환상적이고요. 음, 음, 이야, 야, 이건 뭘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이걸? 음, 와, 육즙이, 와, 정말 육즙이 골고루 배어 있어요. 골고루 배어 있고, 어, 겉면까지 육즙이, 그러니까 딱 처음 씹었을 때 바삭한 맛은 바삭한 맛이 들면서 하는 거는 이 전통적인 그 팬에 한 그 스테이크가 그런 맛이 나는데, 얘는 겉면을 시어링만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겉면이 그렇게 바삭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오히려 그게 더 장점인 것 같아요. 어, 그게 더 그 고기의 질감을 더 많이 내는 것 같고, 딱 씹었을 때 이질감이 전혀 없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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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혹시 다른 부위를 한번 먹어볼까요? 제가 약간 흥분했습니다 지금. 음. 근데 얘는 왜 놔야 있는 거지? 나 얘 지금 필요 없고요. <laughs> 지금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음. 이야, 여긴 더 맛있어요. 와, 장난 아닌데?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우와. 아, 잠시만요. 다른 부위도 먹어볼게요. 음. 이 부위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야, 이건 여기는 잘리는 느낌이 벌써 틀려요. 써는데, 와, 음. 우와, 뭐냐 이건? 입에서 녹아요 얘는. 뭐 이건 얘는 씹을 것도 별로 없어요. 음. 물론 이 부위가 이제 고기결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처음 먹어봤던 곳은 이제 좀 그 퍽퍽한 부분, 퍽퍽한 살 쪽을 제가 먼저 비교를 해봤거든요. 예, 근데 그런데도 수비드는 상당히 부드러워요. 와, 이런, 이런 질감이 어떻게 나오지? 네. 아무튼 그리고 간도 너무 잘 배어 있고요. 아, 다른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어, 음, 음. 얘도 그 팬으로 구운 그 특유의 그 맛있는, 음, 스테이크 맛이 나요. 음, 음, 좋아요. 얘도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음.
아, 좋은데. 예, 그런데 얘는 약간 더, 약간 더 퍽퍽한 느낌. 그리고 씹었을 때 그 고기 질감을 좀 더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그 팬에 굽는 스테이크가 더 맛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수비드가 충격입니다, 오늘. 음. 음. 예, 이거는 잘못 먹으면 약간 질기다? 뭐 물론 얘만 놓고 먹어봤을 때는 전혀 뭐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맛있는 소고기고요. 상당히 조리도 잘 됐고 간도 맞고, 음. 좋아요. 근데 둘을 놓고 비교를 해보면, 음, 얘는 이제 얘를 먹고 수비드로 한 걸 먹고, 어, 팬으로 구운 걸 먹으면, 아, 팬으로 구운 거는 약간 질길 수도 있겠다. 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수비드, 수비드가, 음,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야, 잠시만요. 야, 이 썰리는 느낌 보세요. 와, 이건 칼을 뭐 힘을 주지도 않았어요. 그냥 쓱쓱 두 번 움직였는데 그냥 잘려요. 와, 와, 와. 제가 레스토랑에서 만약에 이걸 먹는다 그러면은 저 아마 매니저 부를 것 같아요. 집에 불러가지고 그 셰프 좀 나오라고 해볼 것 같아요. <laughs> 이건, 이야, 아니 어떻게 스테이크를 이렇게 구웠냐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스테이크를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리고 지금 제가 뭐 다른 스테이크 소스 같은 거 전혀 안 하고 그냥 소금과 후추만 했잖아요. 그런데 음, 이 소고기 본연의 풍부한 그 향 있잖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그, 어, 그 맛이 입안 가득히 돌아요. 음. 그리고 스테이크 잘못 먹으면 왜 이렇게 소고기 향 맡으면서 느끼하다고 느끼시는 경우 있죠. 근데 그런 게 지금 전혀 없어요. 이게 한 덩어리가 지금 거의 사백 그램 정도 되는 정도거든요. 사백 그램 조금씩 더 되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야, 이거 보통 레스토랑에서 한 덩어리가 보통 한 이백 그램, 이백삼십 그램 뭐 이 정도 되지 않나요? 음. 저희가 한우고깃집 가서 고기 구워 먹으면 보통 일 인분이 한 백삼십 그램 정도 되고 뭐 이 인분 먹으면 많이 먹잖아요. 음.
근데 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는 어렵겠지만 하나 이거 사백 그램짜리는 저 혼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다른 사이드 하나도 없이, 사이드 메뉴 없이요. 음, 근데 <laughs> 와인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와인 한 잔이 진짜 땡기는 맛이거든요. 와, 이건 제가 결 반대로 한번 잘라봤어요. 그래도 정말 부드러워요. 음, 음, 이야, 이야, 제가 그냥 감탄사가 절로 나와요. 얘는 정말 맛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수비드를 한 스테이크와 ribeye, 예, 어, 전통적인 팬으로 구운 스테이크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저는 수비드로 구운, 수비드로 조리를 한, 그리고 시어링을 한 이 스테이크에 정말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어, 이때까지 고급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서 먹어봤을 때의 얘 스테이크보다도 훨씬 맛있고요. 훨씬 부드럽고요. 예, 그리고 훨씬 육즙도 풍부하고 간도 어, 고기 표면부터 속까지 잘 배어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음, 약간 미디움 정도로, 미디움 레어 정도로 잘 구-, 그 조리가 됐고요. 그래서 안에서 고이는 육즙이랑 너무 환상적입니다. 너무 조화롭습니다. 네, 제가 뭐 버터를 넣은 것도 아니고요. 양쪽 다. 네, 다른 어떤 뭐 그 향신료를 넣지도 않았잖아요. 뭐 마늘이나 뭐 양파나 또는 뭐 다른 그 허브나 이런 것들 넣지도 않았는데 너무나 조화롭고 너무나 맛있고 너무 부드러워요. 예, 겉에 시어링을 약간만 했기 때문에, 어, 이 처음 씹는 데부터 끝까지가 너무나 균일하게 맛있는 텍스처고요. 이야, 외국 사람들이 왜 그렇게 수비드 수비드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첫 번째 ribeye 스테이크, 어, 수비드를 한 것과 팬으로 구운 것 비교해봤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번 수비드 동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 만약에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다음번에는 반드시 눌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